되게 길어요. 아까 5042m. 그리고 이게 바람이 있으니까 굉장히 이게 흔들려가지고 토봉투도 있어요. <laughs> 자, 골든 브릿지, 그 그리스 로마 신화의 기회를 잡는 기회의 신?
네, 기회.
황금띠를 잡은 손인데요. 인생에 있어서 기회가 오면은 꼭 놓치지 말고 잡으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요. 비도 불고. 근데 추억이잖아.
재밌어요? 네. 너무 추워요. 기회 있는 거 잘 잡았으면. 나 찍지 마. 나 지금 너무 추워. 옷이 다 젖었어 지금.
지금이 기회야.
기회야? 아무도 없긴 아무도 없어요 지금. 아무도 없어.
지금이 기회야. 이렇게 찍을 수 있는.
그러네, 아무도 없네. 네, 아무도 없을 때, 좋은 기회 있을 때 우리 같이 잘 잡고 건강하게 잘 살자요.
화이팅! 지금이 기회다! 여기 뒤에 써. 우와. 망고홀릭. 맞네.
홀리 아이스크림이구나.
야, 보여줘, 보여줘. 영수증.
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다. 오, 꽃 좀 봐. 보이지? 또 달라.
어.
여기 바나힐에 꼭대기에 와 있어요. 지금 9층 탑 안에 있는데 동서남북에 각자의 다 신이 있다고 저기 아까 석가모니 다 저기 상이 있다고 저기 설명서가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밑에 다 보여요. 아까 올라오는 길, 그 길이 다 보이네.
Small. One.
숑숑숑숑숑숑숑.
자기는 블랙.
아, 나 블랙이야. 그지? 아무리 봐도 내 거야. 그지? 짠.
119.
아니야? 내 거, 내 거, 내 거? 119, 119, 아우, 시까만. <laughs>